들켰는데?
도망갈 수 없을까요?
아니 지금 내가 저거 사슬로 묶어놨는데 저거를 보지. 그렇지. 오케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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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라인
잘
놓치나? 어, 두 개. 한 개, 한 개밖에 안 놓쳤다. 오케이. 아리는 지금 거의 다 놓쳤죠? 세 마리 다 놓쳐버렸죠? 아.
내가 와서 미안해.
아리야 자꾸 깝칠래? 그렇지.
내가 등장하면 처치했습니다.
평타. 미드 차이. 이게 미드 차이지. 이래서 라인 관리를 해야 돼. 내가 비기브를 쌓아두고 이제 아리는 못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. 이런 상황을 만드는 게 미드. 아, 이 정도면 거의 챌린저였는데? 방금은 약간 챌린저 같은 그런 판단이었다.
이 뭔 개소리야!
설마 내가 거짓말을?
집 한번 가야겠는데? 아니다. 이거 내려가봐야겠어. 내 생각 아리도 bottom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뭐야, 내가 안 가도 됐잖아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아, 얘 이거 때문에 집 타이밍 놓쳤네.
더블 킬.
결국 다 속임수죠.
야, 오늘따라 게임이 잘 풀리는데? 뭐지? <laughs> 뭐야 얘? <laughs> 아무무 왜 여기 있는 거지?
목표를 포착했다.
뭐야? 안녕하세요.
학살 중입니다.
거기 딱 좋아요.
오케이, 딜교 나쁘지 않았다. 근데 매혹을 안 쓰네?
다음은
아, 까비. 어, 어, 다이애나 그거 좀 무리인 것 같은데?
학살 중.
아니었네. 무리가 아니었어. 그래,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. 아, 게임이 너무 재미가 없는걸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타워도 안 맞고. 뭐야, 세라핀은 제대로 하는 건가?
정말
야, 방금 제리, 방금 제리 방금 나 잡으려고 막, 막 들어온 것 같았는데?
중입니다. 전장의
와, 이제는 갑자기 뭐 제대로 하려고 하는 것 같아, 갑자기. 근데? 자, 일단 스킬을 좀 알아봅시다. 뭐, 채찍? 채찍을 쓰네? 오케이. 주 무기가 채찍? 원거리야, 얘. 오케이. 나쁘지 않았어, 나쁘지 않았어. 오! 오! 진짜 솥될 뻔! 얘 대시기가 있네?
네 안에 있어.
이거 잘하면 내가 킬각 잡을 수도?
퍼스트 블러드.
원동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
오케이. 어?
산이 펼쳐지곤 해.
아야. 오케이. 비교해주고. 나쁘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뭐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어?
적을
<laughs> 어디 이 자식아. 내가 왕년에 볼링 좀 쳤다 이 말이야.
아니면
아, 뭐 기술 몰라도 뭐 그냥 쉽게 발라버리는데?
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
이분
정말 많은 걸 잊어.
탑에 가는데? 할 수 있어? 저건 죽을 것 같아. 어? 하나? 아, 이 큐로 이 벽을 넘었어야지, 바보야. 이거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타 따라가서 Q. 아, 으로 따라 붙는 거지.
학살 중입니다.
이거 위험해. 야, 이거 닐라 올라갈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나이스. 이건 뭐 잡아주겠지. 안 봐도 저건 잡, 어? 뭐야?
학살 중입니다.
잡았네, 그래도. 어떻게 잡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봐. 큐.
모든 게 너무나 아름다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때, 어때? 그냥 다이브지. 이거 다이브각 다 보셨죠? 잘 큰 거라고는 렉사이밖에 없고, 렉사이 혼자서 캐리 절대 못하죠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는 좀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? 제압키를 이렇게?
낮에도 밤에 내가 꿈을 만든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.
헛. 어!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근데 쟤 아까 뭐 오리아나 궁같이 뭐 모으는 게 있던데? 그건 뭐야? 그것도 뭐 기, 궁인가 그게? 오! 이분 뭐야 이, <laughs> 이 공짜는. <laughs> 아. 어허. 오케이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좋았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지, 이지. 이거는 딜량 일 등. 아, 딜량 일 등이 왠지 리븐 같고 이 등이 난 것 같아. 왠지 내가 딜량, 딜량 적어도 이 등이다. 아니네.